웃자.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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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어, 어. 아.
찾았다.
웃자.
근데 어떻게 찾았어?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어, 뭐야? 아이, 어, 어. 미안해. 아프니까 내가 연고 발라줄게.
바르지 마. 바르면 네 손자국이 없어지잖아.
어, 뭐야?
어! 이번엔 좀 아팠어. <laughs>
어, 미안해.
그럼 나 가볼게.
그래.
어.
안녕.
아,
아, 맞다, 궁뎅아. 내일 올 때 내가 저번에 빌려준 책 꼭 가져와.
아, 맞다 맞다. 알았어.
응.
웃자.
어, 어, 아, 그, 짜, 어, 짜.
오빠, 오빠가 웬일로 운동을 해?
아빠가 퀴즈를 냈는데 사람한테 제일 중요한 근육이 어딘지 알아보래.
사람한테 제일 중요한 근육?
우와, 그래가지고 지금 근육 만들어 보고 있어. 아, 너무 힘들다.
아, 목마르다. 아, 띠링. 여기에 땀 모아놨겠지? 아, 시원하다. <laughs>
아, 힘들어. 아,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아! 아, 이게 뭐야! 아, 아, 아!
웃자.
보지마.
어, 아빠 오셨어요?
아,
아빠, 사람한테 제일 중요한 근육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 혹시 이두박근?
아니,
어, 그럼 복근!
아니, 퇴근. <laughs> 완전 좋아, 완전 좋아. <laughs> 퇴근하니까 완전 좋아.
아빠!
완전 아빠 자유야. 아빠한테는 퇴근이 정말 중요해. <laughs>
여보! 설거지 안 할 거야?
아이씨, 아빠 야근하러 가야겠다.
웃자.
부름이한테 책 줄 때 이 러브레터도 같이 주면 좋아하겠지? <laughs> 책 읽다가 이 러브레터가 나오면 서프라이즈 할 거야.
어!
아,
응? 같은 책인데 이거? 어, 이게 내 책 같다.
너 한눈 팔지 마.
어? 나 한눈 안 팔았는데.
그럼 두 눈 똑바로 뜨고 다녀. 아, 약속 늦겠네. 집중해야 되는데.
집중? 아, 똥 싼다고?
무슨 소리야. 집중. 집에서 중국 음식 시켜 먹는다고.
웃자.
오늘도 일일 삼깡 해야지. 새우깡, 감자깡, 그리고 피깡. 우와, 아, 아, 힘들다.
엄마, 아빠도 일일 땡깡 했는데.
어, 아빠도 깡했어?
그럼 아빠는 땡깡. 아, <laughs> 설거지하기 싫어. 설거지하기 싫다고. 여보, 나 설거지하기 싫어.
어디서 땡깡이야?
미안, 장난이야.
보름아! 보름아!
어, 궁뎅이다.
보름아, 네가 준 책 가지고 왔어.
어, 재밌게 읽었어?
응. 아, 보름아, 이거 오늘 꼭 다시 봐야 돼.
응, 알겠어. <laughs>
근데 왜 그러고 있어?
나도 너 좀 내려다보고 싶어서.
아, <laughs> 알았어. 나 갈게.
잘 가.
안녕.
<laughs> 어, 위는 역시 공기가 맑네. <laughs>
웃자.
아, 어디까지 읽었더라? 어? 이게 뭐지? 좋은 사람을 만나면 마음이 핑크빛으로 물들어. 너랑 있으면 내 마음이 그래. 넌 내게 좋은 사람인가 봐. 궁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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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름이 남자친구잖아. 힌트를 주자. 궁뎅이 없겠지? 너 혹시 푸름이 생각은 안 하니? 궁뎅아! 이 주먹으로 얼굴을 one two one two 빠샤! 푸름아, 궁뎅이가 날 좋아해! 미안해! 궁뎅아, 바람 펴봐!